안녕하세요. Astro Serenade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늘 가정의 행복과 평화가 가득하시길 빕니다. 오늘은 중요한 행성의 움직임으로 본 이천이십사 년도와 앞으로 올 세계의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엔 우리들이 놀랄만한 소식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우선 세계의 외행성들의 움직임입니다. 명왕성은 이천팔 년부터 염소자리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 물병자리에 입궁해서 이천사십삼 년까지 이십 년 동안 머물게 됩니다. 우리가 명왕성 물병자리를 잠시 엿볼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바로 삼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였습니다. 명왕성이 물병자리에 잠시 입궁했던 그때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는 에이아이 챗지피티였습니다. 에이아이가 우리 삶에 가져올 혁명을 예고하며 바람과 같이 등장했는데요. 에이아이 챗지피티의 능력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그와 함께 빠르게 변화해가는 사회를 목도하고 있습니다. 북미에서는 큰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환경에 관한 문제가 대두되었습니다. 물병자리는 공기의 사인이며 인도주의를 표방합니다. 대중의 사인이며 혁신, 진보, 기술을 상징합니다. 미래지향적이며 집단적인 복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챗지피티의 아버지 샘 알트만은 Universal Basic Income에 대한 시스템을 구현하여 전 세계적으로 저소득층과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기본소득을 제공하기 위한 노력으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을 노동으로부터 해방시킬 수 있을지도 물병자리 명왕성 시대를 살아갈 우리가 지켜봐야 할 부분일 듯합니다. 지난 명왕성 물병자리는 천칠백칠십칠 년부터 천칠백구십구 년이었습니다. 천칠백칠십오 년부터 천칠백팔십삼 년엔 미국의 독립전쟁이 있었고 천칠백팔십구 년부터 천칠백구십구 년엔 프랑스 혁명이 있었습니다. 정치 구조의 변화, 개인의 권리, 사회적 평등과 관련된 새로운 세상이 출현했습니다. 그리고 과학, 기술, 산업의 발전이 있었습니다. 스팀 엔진 기술, 그리고 농업 기술의 발달이 있었습니다. 물병자리는 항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음 이십 년간 우린 우주에 대한 역사를 다시 쓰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한 우주를 보는 시각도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엔 갑작스런 변화의 별 천왕성이 쌍둥이 자리에 입궁합니다. 교통수단과 커뮤니케이션의 혁명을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새 차원의 메타버스를 경험하게 된다거나 자율주행차, 새로운 에너지원의 교통수단일지도 모릅니다. 혁신의 별 천왕성은 이천삼십삼 년까지 쌍둥이 자리에 머물게 되며 궁수자리와 대립각을 맺습니다. 교육 시스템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글로벌화보다는 지역경제에 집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웃나라와의 관계가 중요할 수 있겠고요. 이웃나라와 협력을 하거나 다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 나라 안에서도 좀 더 작은 지역경제로 나뉘어질지도 모릅니다. 지역 화폐가 중요해질 수 있고요. 국가 간 그리고 또 개인 간 물물 교환이 활성화될 수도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와 관련한 변화도 살펴볼 부분입니다. 실제로 세계는 씨비디씨를 준비 중이기도 하고요.
해왕성은 이천십일 년 물고기 자리에 입궁했습니다. 물고기 자리는 경계 없이 흐르는 유동성의 물의 별자리이며 해왕성은 물고기 자리의 지배행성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물고기 자리의 특성이 더 강화될 수 있는 시기이며 해왕성은 또한 현실을 왜곡하는 경향이 있어서 우리가 진실을 파악하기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천십일 년 쓰나미로 인해 원전사고가 있었으며 그와 함께 해양과 관련한 문제가 주목받았습니다. 우린 사회적으로 의식적, 영적 변화를 겪었습니다. 좀 더 안으로 수렴하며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셨는지도 모릅니다. 희망을 가지고 추진했던 일이 기대와 달라서 실망하는 일이 있으셨는지도 모르고요. 처녀자리가 육체의 건강을 상징한다면 물고기 자리는 정신의 건강을 상징하는 별자리입니다. 명상, 최면치료 등 정신적인 웰빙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세계는 기후변화로 인해 해수면 상승의 문제를 마주하고 있으며 인류와 또 우리 생태계가 함께 평화롭게 공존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해왕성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물고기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에는 전갈자리에서 태양과 화성의 회합이 있었습니다. 회합은 이 년 반 동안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칠월 십팔일 북노드가 양자리에 입궁했습니다. 북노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까지 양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전갈자리와 양자리의 지배행성은 모두 화성입니다. 화성은 추진력, 열정, 행동, 야망, 공격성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전갈자리는 힘이 강력한 별자리 중 하나입니다. 나라 간에 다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회에서, 회사에서, 가정에서의 다툼일 수도 있으니 되도록 우리 사회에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배려하고 노력하는 마음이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전갈자리는 비밀을 간직한 별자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비밀들이 많이 드러날지도 모릅니다. 또한 전갈자리는 황소자리와 함께 재정의 별자리이기도 하며 사람들의 돈이 모이는 곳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큰 돈과 관련한 일이 사람들의 주목을 끌게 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집단적인 영적 깨달음의 해이기도 하며 수비학적으로는 숫자 팔을 의미합니다.
팔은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권력, 권위, 리더십, 야망. 그리고 두 번째는 균형, 조화, 카르마, 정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러한 주제가 펼쳐질 것임을 말합니다. 내 목표를 이루고 내 삶의 책임을 지며 내 행동의 결과를 마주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 일과 관계, 영적 성장의 균형을 추구하고 자연의 질서를 존중하며 내가 한 행동의 운명에 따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 열정을 발견하고 좋아하는 일을 한 사람들에게 번영의 해이기도 합니다. 다가오는 물병자리 명왕성 시대에 우리는 어쩌면 상상도 못했던 놀라운 과학기술의 성장을 이룰지도 모릅니다. 우주과학, 의학, 에이아이, 로봇 등 놀라운 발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과 과학의 발전은 있었지만 사랑과 인간적인 가치에 대한 깨달음이 부족했던 아틀란티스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물병자리 명왕성은 진정한 우리 인간, 인류가 무엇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인간다움이란 무엇인지 광대한 우주와 첨단 과학 속에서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